제발 쓸만한 거 주세요. 제발 아득한 빛까지 바라지 않습니다. 쓸만한 거 주세요. 제발. 슛. 제가 지금 대마법사를 끼고 있는데 이게 승급하다가 나와가지고 그냥 꼈거든요. 근데 이게 이 스킬 사용 속도가 겁나 빨리 써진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지금 사이클이 다 꼬였는데 오늘 타르타르 받으면 언쟁의 증거 120개 모아서 저는 엠블럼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엠블럼 중에 뭐 이것도 괜찮고요. 이거 주는 피해니까 무자비한 포식자 괜찮고, 연타 피해 늘어나는 부서진 하늘 괜찮고, 산맥군주 강타 피해 늘어나니까 괜찮고요. 갈당까지도 쓸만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제일 좋은 건 아득한 빛이 뜨는 거겠죠? 이게 뜰 확률이 9분의 1이긴 한데 뭐 나머지 거 안 쓰는 것만 피해서 나머지 것만 떠줘도 다행일 것 같아요. 타르타르 잡으러 가봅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타르타르 돌았고요. 그럼 엠블럼을 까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쓸만한 거 주세요. 제발 아득한 빛까지 바라지 않습니다. 쓸만한 거 주세요. 제발. 슛. 아, 왜 이러는 거야. 이게 또 내가 못 쓰잖아.